안녕하세요. 네, 크루십 세인쌤입니다. 네, 요즘에 이 컨텐츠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 퇴근길 고민상담소. 오늘도 벌써 학원에서 두 명의 친구가 아, 쌤 저 그거 컨텐츠 너무 재밌다고 너무 잘 보고 있다고 얘기를 해줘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도 한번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그러면 어떤 거냐? 우선은 오늘은 고민은 아니고요. 썰을 하나를, 이거는 면접의 참견에서도 얘기하지 않았던 썰입니다. 어떤 썰이냐면 제가 대한항공 승무원 때 블랙 사무장님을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. 이때 여기서 블랙이란 승무원 사이에서 얘기하는 은어인데 절대로 마주치고 싶지도 마주치면 안 되는 사람들을 블랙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블랙 사무장님의 명단 리스트가 쭉 있고 옆에 이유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이세인 하면은 옆에 화장 이렇게 적혀 있어요. 그러면 그, 사, 그 사무장님은 화장 가지고 엄청 뭐라고 하는 사무장님이신 거예요. 어, 어피 이러면 어피 가지고 막 뭐라 하시는 분, 아니면은 뭐 노처녀 히스테리 막 이런 것도 있고요. 진짜 굉장히 이유도 다양하고 꽤 많습니다. 그 블랙리스트가. 근데 이게 사무장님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최근 업데이트가 막 되거든요. 가장 최근 들어온 신입까지도 블랙리스트에 적혀 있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근무했을 때는 그런 블랙리스트들이 이렇게 돌았거든요. 그 중에 한 분을 만난 적이 있어요. 제가 비행에서. 그때 어, 짧은 비행이었어요. 청주였던 것 같아요. 그때 청주 비행이었는데 청주 layover를 제가 처음 했는데 굉장히 스테이가 좋은 비행이었고 우선은 가장 좋았고 청주 비행이었는데 그때 그 사무장님이 팀장님으로 오신 거예요. 근데 그때 블랙인데 이유가 안전이라고 돼 있었나? 그러니까 안전으로서 엄청 꼬투리를 잡고 이렇게 좀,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하시는 분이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저는 그때 막내였으니까 굉장히 안전도 달달달달 외워서 가죠. 기종부터 시작해서 비상구의 위치, 비상장비의 위치, 작동법 이런 걸 달달달달 외워서 가거든요. 그럼 제가 잘 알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도 꼬투리 하나씩을 엄청 잡으시면서 그러셨던 분이 계신데 그때 제가 비행에서 제가 막내고 그분 팀장님이고 국내선 비행이었기 때문에 보통은 그 엘원이라고 해서 도어 앞쪽을 팀장님이랑 막내가 같이 앉아요. 점프 시트에. 그래서 그때 제가 그 팀장님하고 같이 앉았는데 엄청 엄청 되게 일단 반말은 기본이었어요. 반말로 엄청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 저한테 막 기분이 안 좋게 계속 말을 하셨어요. 그러니까 뭐 성희롱 이런 거는 아니고 그냥 계속 기분이 틱틱거리는 느낌 있잖아요. 그냥 어 뭐라고 할 것도 아닌데 계속 뭐 이런 거 안 했냐, 뭐 이거 왜 하냐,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저도 조금 어 마음이 안 좋았는데 제가 그분을 제가 최근에 저희 남자친구랑 뉴욕을 갔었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 대한항공을 이용을 했는데 그때 그분이 계신 거예요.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에 딱 그분이 타셨는데 제가 비행을 했을 때까지만 해도 팀장님으로 계셨거든요. 근데 그 나이대 사 번 분이 이코노미에서 근무를 하신다는 거는 강등이 된 거밖에 없어요. 한마디로 이건 무슨 소리냐, 팀장의 자격이 박탈이 됐다는 거거든요.
그래서 저는 너무 놀랬어요. 근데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어요. 아, 뭐 닮은 사람일 수도 있겠지 막 이러면서 아, 설마 서, 그분일까 하고 했는데 제가 승객으로 처음에는 몰랐어요. 애초에 일단 너무 사, 승무원들이 많으니까 아, 설마 그분일까 그냥 생각만 하고 있고, 아니 그분일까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. 일단은 제가 보통 저도 어쨌든 승무원을 했던 입장으로서 제가 승객으로 탔을 때 승무원한테 굉장히 관심을 주지 않아요. 되게 부담스럽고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저는 그냥 어, 쳐다보지도 않고 뭐 시키지도 않고 하는데 그때 그 분께서 식사 서비스를 하시는데 반말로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남자, 남자 승무원분이 막 예를 들어서 비빔밥이랑 소고기 요리가 있다고 하면은 보통 저희는 네 손님 저희 오늘 비빔밥과 어, 소고기 스테이크 있습니다. 어느 것으로 드시겠습니까? 뭐 이렇게 되게 정중하게 하잖아요. 근데 소고기? 비빔밥? 아, 닭고기도 있어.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. 저한테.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내가 승객인 걸 잘 모르시나? 이러면서 그러니까 제가 그 승객 정보 에스에이치알에 내가 승무원을 써있나? 근데 이미 그만뒀는데 승무원을 써있을 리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저도 왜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계속 저 말고 다른 그 승객분들한테도 반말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러실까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을 하고 보니까 그 사무장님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와, 진짜 이게 세상이 이렇게 좁구나라는 걸 한 번 더 느꼈고요. 아직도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를 두 번째로 느꼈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결국에는 강등이 되셨구나를 세 번째로 느꼈어요. 어, 어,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죠, 저는. 음. 어떻게 또 만났으면. 근데 그분은 아마도 저를 기억하시지 못할 거예요. 저희 팀 팀장님은 아니시고 저희도 그때 조인으로 비행을 갔을 때 만, 뵀던 분이어가지고 기억을 저를 못 하실 텐데 저는 너무 기억이 남아가지고, 왜냐면 보통 어, 그러니까 본인이 한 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예, 기억을 못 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너무 잘 기억을 하고 있어서 너무 신기했고, 아 근데 이게 너무 감정이 좀 복잡 미묘했어요. 이게 아 좀 그때 나한테 그렇게 했던 분이라서 기분이 별로 안 좋기는 한데 그래도 나이가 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일을 하고 계시는 그 모습이 조금 안쓰러우면서 일단 팀장으로 계셨던 분이 이코노미까지 강등이 되신 거를 보고 어, 조금 마음이, 아, 이게 좋아야 되는 건가, 나빠야 돼, 아픈 건가, 막 이러면서 되게 미묘했거든요. 끝까지 그렇게 서비스를 하시, 하시더라고요. 뉴욕은 서비스를 식사를 두 번을 하니까 두 번 다 그렇게 하셔서, 아, 뭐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구나라고 또 생각을 했어요. 다시는 비행에서는 보고 싶지 않은 <laughs> 분이었다. 음. 왜냐면 저도 어쨌든 이제는 승무원을 그만두고 승객의 입장으로서 대우를 받고 싶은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승객인데 어, 그거 좀 그렇잖아요. 어, 그래서 조금 그랬다. 어, 하지만 다음에는 다시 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한 게, 아, 역시, 아, 그리고 하나 더 생각을 한 게, 제가 뉴욕 비행을 이번 가면서 저는 그래도 장거리를 좀 좋아하는 편이었어요. 제가 승무원을 했을 때.
근데 조금 느꼈던 게, 아, 진짜 승무원들 고생 많이 한다를 이번에 또 느낀 것 같아요. 어. 그래서 어, 지금 현재 근무하시고 계신 승무원분들 너무 열심히 노력해주고 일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좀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다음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